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백사십사 쪽 강조 분사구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 공부도 하죠. 자, 어휘를 한번 유창하게 따라해 주세요. 외딴 섬 할 때 외딴이 remote, 리모컨도 remote입니다. Remote control, remote. 외딴 아득한 village, village. 마을, rarely, barely, hardly, scarcely, seldom. Rarely, barely, hardly, scarcely, seldom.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Be situated, be located on, 뭐뭐에 위치하고 있다. Hill, 언덕, villa, 별장, hide, hid, hidden, 숨기다. Among, 셋 이상 사이에 among. Have a fine prospect, have a fine prospect. Prospect가 전망입니다. 전망. Command a fine view, command a fine view. 그래서 전망이 좋다. Have a fine prospect. 전망이 좋다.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다니까. Command a fine view. 전망이 좋다. Tomb, 무덤. Be at home in, 뭐뭇에 정통하다. Be at home in, 뭐뭇에서 집에 있다 하면 인생 쫑나. <laughs> Be at home in 하면 뭐뭇에 정통하다. 그는 영어에 정통해. 그는 그러면 he is at home in English. 그렇게 표현합니다. Find, found, found. 발견하다. Find, found, found. 발견하다. Easily, 쉽게. Be tired from. 뭐뭇으로 피곤하다. 나 여러분 가르쳐 피곤해. 그럼 I'm tired from teaching you English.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이지 일을 많이 했더니 피곤해. I'm tired from working hard today. 그런 식으로 be tired from 하면 뭐뭇으로 피곤하다 그런 말이야. 근데 이제 사람에게 아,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 때문에 피곤해. 그러면 이제 그때는 tired of를 써야 돼, of를. 나 그 사람 피곤해. I am tired of him. 그렇게 말해요. 그때 피곤하다는 것은 진절이 나다 그런 말입니다. 정신적으로 피곤할 때는 tired of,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는 tired from. 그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어디 보세요. Soon, before long, 곧. Soon, before long, 머지않아. Fall asleep, 잠들다. Fall asleep, 잠들다. 영화관에서 영화, 영화 보다가 나는 잠이 들었다 할 때 이제 fall asleep을 씁니다. Honest, 정직한. Leave town for the country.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가다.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가다. 귀양, 뭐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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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촌? 아무튼 귀농? 아무튼 도시를 떠나서 시골로 가다.
Be impatient of 무엇을 참지 못하다. Impatient가 참지 못하는. Be impatient 참지 못하다. Heat 더위. Be born 태어나다. Be born 태어나다. In better times 더 나은 시대에. Time에 s가 붙으면 시대. 더 나은 시대에. Time에 s가 안 붙으면 시간. Time에 s가 붙으면 시대가 됩니다. 더 나은 시대. Would have pp 뭐뭐 했을 텐데. 이건 이제 유니크 이백이십오 쪽, 이백이십육 쪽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배웁니다. Would have pp 뭐뭐 했을 텐데. Great 훌륭한. 아, 이백사십, 이백사십육 쪽인가? 이백이십오 아니야, 아니야. 이백사십육 쪽, 이백사십칠 쪽 그쯤에 나와요. Great 훌륭한, 능숙한, 위대한, 중대한, 대단한, 고도의. Great statesman 정치가, 정세가, statesman 정치가는 두 가지가 있어요. Politician이라는 정치가, 정치가라는 단어가 영어로 두 가지 있어요. Statesman하고 politician이 있는데 statesman은 국민을 위한 정치가, politician은 어떻게 하면 이제 돈 빼먹을 정치가, 이거 politician이라고 그래요. 그 의미가. 자, 이제 강조 분사구문이 뭐냐? 원래 영문법 용어에는 강조 분사구문이란 용어가 없어요. 한국에서 쓰는 용어인데 이거 엄격하게 말하자면 분사절 속에 들어있는 분사를 강조하는 법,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제목이 안 돼버리잖아. 주제가 돼버려요. 그 주제가 너무 길어. 그러니까 이제 강조 분사구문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만은 엄격히 따지면 분사절 속에 들어있는 분사를 강조하는 법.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용어 공부해버리면 영어 공부, 영어 공부 못해. 용어 공부하면 영어 공부를 못해요. 그래서 용어에 집착하지 마라. 용어에 집착하지 마라. 오직 해석하고 말하고 읽고 쓰고 그것에 집착하라. 분사, 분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분사절 속에 있는 분사가 있죠. 분사절 속에 있는 이 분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ing 뒤에는 s주어 do동사를 넣고 pp 뒤에서는 s주어 비동사를 넣는다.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강조 분사구문이야, 분사, 부, 뭐, 이, 이, 뭡니까? 분사절이야. 여기 포인트를 주지 말고 요, 요 홍색 ing 뒤에는 s주어 do동사, pp 뒤에는 s주어 비동사를 넣는 경우가 있는데 이 현재 시제는 이와 같이, 과거 시제는 그와 같이라고 해석합니다. 이게 중요하다 그 말이야. 이게 이 해석 방법을 정확히 알아야지. 해석 방법도 모르고 단어장 외우고 있으니 한국 영화 되겠습니까? 돼, 안 돼? 여러분 내 강의 들으면서, 제 강의를 들으면서 <laughs> 여러분 어? 단어장으로 공부하면 되겠습니까? 해석 방법도 모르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단어는 구슬이라면 문법은 줄입니다. 줄에 구슬을 꿰일 때만 아름다운 목걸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줄만 있어도 안 되고 구슬만 있어도 안 돼. 반드시 둘이 어우러져야만. 그래서 단어를 외우면 팔십 점 먹고 들어간다? 다 사기꾼들이야. 절대 안 돼. 그냥 구슬에 불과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줄과 줄의 구슬을 꿰는 그 두 가지 공부를 동시에 해야만 아름다운 목걸이를 여러분은 걸을 수가 있어요. 자, I, as I live in a remote village, I rarely have visitors. Remote village, 외딴 마을이야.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외딴 마을에 살기 때문에 나는 좀처럼 방문객이 없다. Rarely가 좀처럼 하지 못하다. 방문객이 없다. 그러면 이것을 분사로 바꾸면 그냥 동사만 ing 딱 하면 되죠. Living. 분사는 동사를 ing로 하면 되니까. Living 딱 하면 그게 분사절이 되는데 그때 분사를 강조할 때 as 주어 do동사를 넣어라. Ing 뒤에는 as 주어 do동사. 그리고 이게 시제가 현재죠. 여기가 현재이기 때문에 as I do 그래야 돼. 만약에 여기가 과거라면 as I did가 되겠죠. 그때 해석을 현재는 이와 같이. 시골에, 시골에 친구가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 시골을 방문했어. 아, 어떻게 잘 사니? 아, 나 이처럼, 이처럼 시골에 사니까 말이야. 이처럼 외딴 마을에 사니까 방문객이 별로 없어. 이렇게 말할 때, 이처럼, 이처럼 할 때 as I do를 쓴다 이것입니다. Live as I do. In a remote village. 어? I rarely have visitors. 좀처럼 방문객이 없어. 이렇게. 다시 한번. 분사는 접속사 주어를 생략하고 ing를 하는데 이때 이 과거 분사는 앞에 being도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과거 분사는 being을 생략해. 생략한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분사가 두 개니까 부자연스럽잖아. 그래서 과거 분사 뒤에는 as 주어 비동사를 넣어요. As 주어 비동사. 그러니까 as it is가 그대로 뒤로 가버린 거지. 이 as it is가 그대로 뒤로 가버린다고. Situated 뒤로. Situated가 앞으로 와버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situated as it is on a hill, my villa has fine prospect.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 별장은 전망이 좋다. 내려다 보인다 이거지. 그때 분사로 바꾸면 이 분사가 있으니까 과거 분사절 딱 과거 분사절 하고 그 분사 과거 분사 뒤에는 as 주어 비동사, 그래서 as it is, as it is를 그대로 뒤로 보내버리면 됩니다. 현재 시, 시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 별장 전망이 좋아. 이와 같이 내 언덕 위에 있으니까 내 별장 전망이 좋지. Situated as it is on a hill 이렇게.
My villa has a fine prospect. 전망이 좋다. 자, 여기만, 여기도 마찬가지죠. As it was hidden among the trees, 나무들 사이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the tomb was not easily found. 무덤은 쉽게 발견되지 않았다. 그러면 분사로 바꾸면 hidden이 딱 오고 as it was를 뒤로 쫙 보내버리면 끝. 너무 쉬워. 분사 뒤에 as 주 비동사. 그 hidden을 앞으로 갖고 오고 as it was를 뒤로 쓰면 끝. 그런데 시제가 과거죠. 그때는 그와 같이라고 해석한다. 그때 그, 그때 그 뭐야? 그때 어, 어, 어느 무덤을 갔어요. 어느 무덤을 갔는데 그처럼 그래야지. 그처럼 나무 사이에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 무덤은 쉽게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과거 시제는 그와 같이라고 해석을 하라. 포인트는 뭐냐? 고치는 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해석 방법이 중요하다. 고치는 법도 중요하겠지. 예, 그러나 해석 방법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무들 사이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와 같이 나무들 사이에 숨겨져 있어서 the tomb was not easily found. 쉽게 발견되지 않았다. Living ing가 있네. 그러니까 as 주어 두 동사를 넣었는데 he가 삼 인칭 단수이므로 그리고 여기가 현재이므로 as he does라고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석은 이와 같이 이처럼 그는 미국 군인들 사이에 살기 때문에 아마 카투사 갔나봐. 카투사. 카투사. 카투사 가고 싶은 학생들은 저한테 오세요. 그냥 토익 칠백팔십 점 간단하게 토익 칠백팔십 점, 지텔프 칠십삼 점 이것 취득하면 바로 카투사 미군 부대로 갑니다. 그 미군들 미, 미국인 군인이니까 미군들이야. 미군들 사이에 이와 같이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He is at home in English. 그는 영어에 능통하다, 정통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결론! 분사는 분사절로 바꿀 때는 접속사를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를 ing로 하는데 과거분사는 과거분사 그대로 갖고 오고 그런데 ing 뒤에는 as 주어 두 동사를 넣고 pp 뒤에는 as 주어 비동사를 넣습니다. 피피는 더 쉬워요. 왜냐하면 피피를 앞으로만 가져오면 돼. 앞으로 가져오면 바로 이제 둘이 교체가 돼버려가지고 as 여기도 마찬가지. he는 앞으로 가져와 봐. 그러면 as it was가 뒤로 가지요. 음. 그리고 ing 뒤에는 as 주어 두 동사. 그런 삼 인칭은 does, 과거면 did. 해석은 현재 시제는 이와 같이, 과거 시제는 그와 같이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 이제 문법 해석 끝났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고 회화할 사람은 남으세요. 자, 회화할 사람 한번 따라, 따라해 주세요. As I live in a remote village, I rarely have visitors. Ah, living as I do in a remote village, I rarely have visitors.
이처럼 외딴 마을에 살기 때문에 나는 좀처럼 방문객이 없어. As it is situated on a hill, my villa has a fine prospect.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 별장은 전망이 좋다. Situated as it is on a hill, my villa has a fine prospect. 이와 같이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 별장은 전망이 좋다. 따라하라 말 안 했다고 해서 또 안 따라한다? 안 따라해. 따라하라 말 안 했다고 해서 안 따라해. 딱 보니까 안 따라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따라해 주세요. 자, as it was, as it was hidden among the trees, the tomb was not easily found. Hidden as it was among the trees, the tomb was not easily found. 유창하게 막 입으로 계속 따라하면서 하세요. 나무 사이에 숨겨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나무 사이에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무덤은 쉽게 발견되지 않았다. Living as he does among American soldiers, he is at home in English. 이와 같이 미군들 사이에서 살기 때문에 그는 영어를 유창하게 잘한다. 영어에, 영어에 정통하다. 자, 이제 한글 보고 영어로 해봅시다. 강조로 바로 해볼까요? 강조로. 이와 같이 나는 외딴 마을에 살고 있기 때문에 living as I do in a remote village. Living as I do in a remote village, I rarely have visitors. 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situated as it is on a hill, my villa has a fine prospect. My villa commands a fine view 하면 되겠습니다. 그와 같이 나무 사이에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hidden as it was among the trees, the tomb was not easily found. 이와 같이 미군들 사이에 생활하기 때문에 그는 영어에 정통하다. Living as he does among American soldiers, he is at home in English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정통하다, be at home in, 그런 표현도 여러분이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Just a moment. I, I feel thirsty, so give me some time to drink some water. <clears throat> Being 생략 구문. 구문이란 말은 문장의 형태란 뜻입니다. being이 생략된 문장 형태, 그런 뜻입니다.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문장 형태다. 보어, 보어, 즉 과거분사, 명사, 형용사 앞에 오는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는데 이 생략된 구문을 접속사가 들어있는 절로 고칠 때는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를 놓고 동사를 주절의 시제에 맞추면 되죠. 중학교 삼 학년의 시험에 나와요. 아, 그리고 주로 이유 때문에로 해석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분사를 해석할 때는 누차 강조하고 자주 반복했지만 시조 양연동, 시간, 이유, 조건, 양보, 연속 동작, 동시 동작. 시간 할 때, 이유 때문에, 조건 한다면 양보이지만 연속 동작 A하고 B하다. 동시 동작 ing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being 생략된 구문은 거의 때문에가 많습니다. 물론 때문에가 아닐 수도 있어요. 뭐뭐 했더라면도 나와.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ired from a long walk, he soon fell asleep. 이렇게 분사가 있을 때 해석을 할 수 없을 때 주절을 먼저 해석하라. 그는 곧 잠이 들었다. 오랫동안 걸어서 피곤했기 때문에, 이 때문에를 여러분이 만들어 넣어서 해석하고 해석하고 말할 수 있어야 돼. 물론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고치라는 게 나와요. 때문에 since, as, because, as가 가장 짧은 접속사니까 as. 주어는 he. 그 다음에 여기 being이 생략돼 있었으니까 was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 being이 생략돼 있어요. being이 생략돼 있다. 이게 being을 써놓을 걸 그랬나? being이 앞에 생략돼 있어. A kind and honest girl, she is liked by everyone. 친절하고 정직한 소녀이기 때문에 그녀는 모두에게 호감을 받는다. 모두가 그녀를 좋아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걸 절로 고치면 as, 주어는 she, 그 다음에 is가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는 being 생략하고 여기는 용어 공부하면 안 된다. 용어 공부하지 말자. 친절하고 정직한 소녀이기 때문에 그녀는 모두의 호감을 받는다. As she is. 이렇게 절로 고치는 것은 중학교 삼 학년 시험에만 나온다. 다음 이야기. Impatient of the heat, he left town for the country. 더위를 참지 못해서 그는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갔다. 자, 저쪽을 해석할 수 없어요. 만약에 그럴 때는 이쪽부터 하라. 주절부터 하라. 그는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갔다. 더위를 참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때문에가 뭐라? As. 주어는 누구? She. 아, he. 시제는 과거네. Leave, left, left에서 과거형이네. 따라서 과거 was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he would have been a great statesman, 뭐뭐 했을 것이다. 여기가 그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을 것이다. 더 나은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이거.
아, 이거, 이거, 저, 이거 좀 찾아서 좀 할 걸 보여줄 걸 그랬다. 이거 좀 찾아서 보여줄 걸 그랬어. 아, 이거 좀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음, 내가 미처 준비를 하지 못했어. 왜냐하면 이게 파일이 제삼 번 파일에 있어요. 이게 이백사, 이백, 이백, 어, 이백, 제삼 번 파일 이백삼십. 자, 음, 조동사 다음에 여기 나온다. 음, 여기. 자, 이백으로 확대하고, 음, 여기 정확히 이백삼십칠 쪽. 이백삼십칠 쪽에서 여러분이 장차 배웁니다. 이백삼십칠 쪽에서 장차 배울 텐데, 에이, 참, 또, 이 화면이 이게 말이지. 자. 자, 여기 보면은 if절이 had 피피고 이제 would have 피피면 여기가 과거 완료죠. 이걸 갖다가 가정법 과거 완료다. 과거 완료인데 if절에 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다. 그런 용어를 씁니다. 그래 제삼 조건문이라고 씁니다만은 그 용어는 필요 없고 had 피피면 이쪽은 조동사가 과거형에다 have 피피를 쓰는데 이것을 했더라면 했을 텐데라고 해석을 합니다. 여기 보면 했더라면 했을 텐데라고 해석해요. 이백이십칠 쪽에서는 예, 여러분이 배워요. 나중에 이백사십 몇 쪽? 아까 사십칠 쪽? 아니 삼십칠 쪽? 이백삼십칠 쪽에서 배우니까 일단 하나만 보세요. 그가 나에게 전화했더라면 이렇게 나는 왔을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 어제 날씨가 좋았더라면 우리는 소풍을 갔을 텐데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백삼십칠 쪽에서 나중에 배우기로 하고 어, 이 시간에는 이 시간에는 이제 이걸 보면 여기 여기가 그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을 텐데, 그러니까 더 나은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라면을 했더라면을 만들어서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had 피피가 이쪽에 had 피피여서 따라서 여기 수동태니까 비동사 had been born. 그러니까 이거 분사로 고치면 접속사 he, if he 생략하고 having을 딱 넣으면 having been born이어서 having been. 근데 이제 having been을 생략해 버린 거죠. 이쪽은 또 이렇게 적였네. 또 이게 뭐야? 어, 이렇게. 아니, 이 마지막 문장을 내가 찾아놓을 걸 찾지 못해가지고 이게 좀, 좀, 좀 매끄럽지 못해. 에이, 참. 다시, 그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을 텐데 더 나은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했더라면이 had 피피라. 이백삼십칠 쪽 had been, had been, 수동태니까 had been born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자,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을 때 해석하는 방법 주로 때문에이지만 이와 같이 가정법 과거 완료, 조동사 과거 have 피피일 때는 이쪽을 했더라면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동태이기 때문에 had been born이 had been이 앞에 이 여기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고 절로 고치면, 접속사 절로 고치면 if he had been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해석 방법 끝냈고 나머지는 회화니까 회화에 관심 없는 학생들은 다음 쪽으로 넘어가고 회화를 하고 싶은 학생은 남아서 따라해 주세요. 자, tired from a long walk, he soon fell asleep. As he was, he, as he was tired from a long walk, he soon fell asleep. 오랫동안 걸어서 피곤했기 때문에 그는 곧 잠들었다. A kind and honest girl, she is liked by everyone. As she is a kind and honest girl, she is liked by everyone. 친절하고 정직한 소녀이기 때문에 그녀는 모두에게 사랑을, 조, 호감을 받는다. Impatient of the heat, he left town for the country. As he was impatient of the heat, he left town for the country. 더위를 참지 못해서 그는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갔다. Born in better times, he would have been a great statesman. If he had been born in better times, he would have been a great statesman. 더 나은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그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을 텐데. 회화. 마지막 회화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회화. 오랫동안 걸어서 피곤했기 때문에 tired from a long walk, he soon fell asleep. As he was tired from a long walk, he soon fell asleep 하면 되겠습니다. 친절하고 정직한 소녀여서 그녀는 모두에게 호감을 받는다. As she is a kind and honest girl. 정직한인가? 아, as she is a kind and honest girl, she is liked by everyone. 하면 되겠습니다. 더위를 참지 못해서 그는 도시를 떠나 시골로 갔다. As he was impatient of the heat, he left, he left town for the country. 하면 되겠습니다. 더 나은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그는 훌륭한 정치가 되었을 텐데. If he had been born in better times, he would have been a great statesman. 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Let's stop here for today. See you again. Bye bye.